약간 깻잎 같은 거 약간 이렇게 조금 쓸어서 이렇게 깻잎 같은 거나 이렇게 올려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그냥 여기는 순수 그냥 딱 맛있는 딱 하나.
얄짤 없어요, 그런 거. 순수 오리지널 양념과 닭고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지인 아는 언니가 오셔가지고요. 전주 동문거리의 명문인 해태바베큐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침이 절로 넘어가네요. 짜잔. 이렇게 아주 뜨겁게 달군 돌판에다가요, 저민 닭을 이렇게 양념과 함께 주는데, 언니 드세요. 이 양념이 나중엔 정말 많이 쫄아가지고요. 이 밥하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자, 이렇게 햇반을 꼭 사와야 된다는 <laughs> 전설이 있답니다. 여기 밥을 안 팔아요. 어머, 술 보이면 안 되지. 너무 더워서 맥주하고 사이다를 섞어서 삼액을 먹고 있습니다. 대낮에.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더워요. <laughs> 드세요, 언니.
맥사가 아니고 사맥이야, 사맥.
<laughs> 삼액. <laughs> 삼액입니다. 자, 서울 토백이 세희 언니 맛있게 드세요.
이거 먼저 이거 줘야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힘들게 왔는데 전주에 유명한 밥을 먹자고 그랬는데 반찬 많은 집이었는데 여기가 굳이 유명하다면서 10시간 굶은 사람한테 이거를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언니 여기가 명소예요.
먹어볼게요. 그리고
명소. <laughs>
백반을 이길 만큼의 맛인지 맛을 볼게요.
이렇게 아주 좀
이게 맛이 없으면 우리 오늘 절교할 수도 있어.
매우 촌스러운
약간 불맛이 나게 하는.
불맛이 나죠.
불맛이 나게 하는. 매워, 매워.
거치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놓고
학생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머, 저분이 나오시네.
짱 매워, 짱 매워.
이렇게 우리가 나와야 되는데, 그죠?
어이구. 나 이걸 뒤에다 이렇게.
다른 분이 나오네요.
아니, 아니. 앞에다 이제 해도 돼. 얘가 밀리니까.
저쪽 분이 나오네요.
아, 너가 이쪽, 아니, 얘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저렇게.
아니야, 이 상태로 하면 돼. 그러면 너만 나와.
한번
됐어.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숙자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구나. <laughs> 매운 거 이해하겠다. 이걸 먹어보니까 네가 왜 여기 먹으러 오자고 한지 알겠어.
아, 그래 언니?
약간 얘는 되게 화나고 스트레스 열받을 때 먹으러 오면은 기똥찰 것 같아. 근데 언니 딴에는 아까 이제 서울에서 왔으니까 배고프니까 그냥 백반에 반찬을 먹고 싶었는데 딱 먹자마자 아, 얘가 이래서 <laughs> 아까 너가 스트레스 받는다고.
아, 어머, 진짜? 언니랑 이걸 먹고 싶은 거야, 내가.
그러니까 너 열받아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아까 그랬잖아. 언니 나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랬는데 이 맛은 스트레스. 응. 좋아, 좋아.
음, 맛있네요.
외할머니네.
여기가 엄청 오래된 데인데
배부르대, 배부르대. 여기 물도 있네. 맛있다, 근데 맛있다.
이거 언니 쫄면은 더 특이해진다니까?
아니 밥 하나 열어봐봐. 약간 좀 짭짤하면서.
아, 그래?
응, 나 좀 귀여운 편인데 밥을 약간 이렇게 먹으면서.
거치대를 안 가져와서.
괜찮아. 내가 괜찮대.
이거가
네가 안 괜찮은데 내가 괜찮대.
계속 쫄아.
이게 밥을 못 먹어서 쌀의 금단. 이거 되게 귀엽다. 밥이 이렇게 적네?
이렇게 적었어, 세상에?
이거 잘못 담아준 거 아니야? 저거 열어봐. 이거 지금 이상한데?
아, 작은 공기다.
아니야, 작은 공기여도 밥이 위로 올라가 있어.
아, 우리 너무 웃긴 것 같아.
열어봐. 좀 잡아당겨봐. 이게 근데 이렇게 내려와, 밥이?
그러게. 아, 이거 작은, 좀 심하네.
이거 심한데? 대부분 이렇게 이게 위에 위 라인에 채워져 있는데 여기 선에?
그래서 작은 공기인가 봐.
아닌데? 그래? 아니 작은 공기 사도 이렇게는 안 내려와 있어.
뭐야.
신기하다. 근데 맛있어, 밥은. 역시 쌀을 먹어야 돼.
자, 오늘 닭 맛있는데, 닭 상태 좋은데?
이것만 전문점으로 하는 집인데 닭이 맛이 없으면 안 되지.
어, 그러게 오늘따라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왜 먹자 그런지 <laughs> 이해했어. 맛있다. <laughs> 맛있어, 진짜.
음, 이걸 언니 닭을 잘 잘라서 저미는 것도 중요하더라고.
언니가 단 음식을 싫어해.
음. 아, 싫어해?
근데 그러니까 음식에 설탕 넣는 거 자체를 싫어해. 그냥 나는 다 그냥 얼큰하면 얼큰하고 그런 식인데
아, 단 음식. 음,
얘는 매운맛을 느끼면서 뒷맛이 약간 단맛이 있으면서 진짜 맛있네.
그치.
약간 계속 생각나게 하는 그 뭐 마약김밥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 어머, 근데 밥이 어머 너무 놀란다. 이거 여기 원래 이렇게 사도 깜짝 이렇게 눌려져 있는데 아니 이게 여기 선이 이렇게 해서 항상 열면 이렇게 딱 이렇게 눌려졌잖아.
이거 또 먹어, 언니. 음, 그치.
근데 이상하네. 다른 친구들도 그런가? 아니 여기 왜 이상한데? 아니 언니 이거
언니는 취향대로 사온 거라 어떤 애는 큰 걸 사왔을 거.
아니 다 사봤어 서울에서 언니도.
작은 거?
미국 갈 때 처음에는 그 미국 다시 중간에 연수받으러 갈 때는 가자마자 이제 막 밥을 해 먹기가 그렇잖니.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걸 몇 개 사가 가자마자 너무 힘드니까 시차 적응하고 하려면 밥 해 먹고 이러려면 힘드니까 뭐 기본 반찬 뭐 김이나 뭐 무말랭이 깻잎이랑 햇반을 몇 개 사갖고 가거든?
아, 그치. 응.
근데 이게 항상 이렇게 열면 이렇게 눌려져 있어.
부담스러운
왜 이렇게 밥 많이 풀 때 눌러준 것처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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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작은 공기도 그런데 이렇게 이건 이렇게 애기밥을 주는 건 처음인데? 이거 저기 납품 잘못된 거야? 불량품 아니야?
그건 그냥 햇반이 이건 작은 공기인데?
그래, 작은 공기도 봤다니까. 작은 공기 샀다니까.
이상하다. CJ 거?
없어졌어요.
여기 간판이 되게 웃기다, 언니.
뭐야?
진짜 리얼 닭.
그래?
닭뼈살 있는 리얼 닭. 너무 웃겼어, 처음에 볼 때.
어?
처음에 볼 때 너무 웃겼어.
못 들었어.
닭뼈살 있는 닭이 간판에 있으니까 왠지 좀 너무 리얼한 거야.
아, 그래? <laughs> 아, 여기는 수저를 안 주는 거지. 다 사람들이 이걸로 해서 이렇게 비벼 먹는 거야?
달라고 하면 줄걸?
그래?
나 어차피 포크 하나 더 가져와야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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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봤어. 포크 하나 떨어뜨렸어?
응, 가져올까? 기다려봐.
배터리가 없다.
Oh my god.
해동이 좀 덜 된 그 이쪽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또 모든 게 지금은 이제 예? 원상 회복이 된 거예요, 사실은. 예, 지금 딱 그냥 짬만 먹어. 지금 딱 됐어요.
응, thank you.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 지금 갑자기 나오느라고 배터리를 충전을 못했네요. 이따가 또 저녁에 맛있는 데 먹으러 가니까 또 올릴게요.
두 잔 더 마시구만요.